옆에 앉아도 돼? 지금이라도 여기 나란히 앉아서 우리가 함께했던 약속 지키고 싶어서 왔어. 끝까지 사랑하자던 그 약속 말이야.
늦은 것 같다. 이제 더 이상은 널 내 마음 안으로 끌어당길 힘조차 남아있지 않은 것 같아.
내가 다가갈게. 정민 씨가 항상 먼저 다가와줬잖아. 이번엔 내가 다가갈 테니까 다친 마음 열어줘.
너만큼 사랑한 여자가 없었어. 너만큼 날 외롭게 한 여자도 없었고, 너만큼 날 아프게 한 사람도 없을 것 같다.
내가 잘못했어. 내가 비겁했어. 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정민 씨 지켜보는 거 너무 힘들어서 나한테 정 떨어지길 바랬어. 서희수 회장이 일을 주겠다고 제안서 보냈을 때 흔들렸던 게 사실이야. 하지만 그 제안서 모두 폐기시켰고 내가 가져다 준 거 절대 아니야. 변명이지만 내가 잘못된 선택했어. 미안해. 용서해줘.
미안하다는 말로 이 상황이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? 날 음해하고 공격하고 날 망치려는 사람들한테 내가 한 사랑이 저속하고 얕다는 걸 보여준 거와 뭐가 달라? 넌 내 사랑을 무너뜨렸어.